그리고 저는 이제 제 거 컨텐츠 잠깐 할게요. 제가 지금 하려는 게 도감을 맞출 겁니다. 이걸 맞추고 싶어가지고요. 이걸 지금 맞출 거예요. 지금 요거는 어쩔 수 없잖아요. 지금 요거 밑에 건 어쩔 수 없고, 요거 위에 거 불멸 두 개를 만들 예정이고요. 목걸이랑 귀걸이, 목걸이, 귀걸이 갈 거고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먼저 하나 갈게요. 자, 장신구 변환, 불멸 장신구 20강짜리 갑니다. 반지 여기서 한 번에 나오겠죠? 설마 반지 두 개는 두 개인데, 그죠? 지금 잊혀진 기억 조각 30개 쓰는 거고요. 왜곡된 기억 하나 쓰는 거죠. 이렇게 가겠습니다. 갑니다. 고! 뽀겠고요. 똑같은 것만 안 나오면 됩니다. 진짜 똑같은 것만 안 나오면 됩니다. 갑니다. 고! 그렇죠. 첫 번째 성공. 첫 번째는 쉽게 성공할 수 있어요. 그죠? 이제 좀 이따 이거 20강을 하고 두 번째 또 갈 거거든요. 그때 성공을 해야 됩니다. 네, 이렇게 됐고요. 먼저 왜곡 제작하고요. 하나 한 방에 지금 귀걸이였죠. 그죠? 두감 목걸이만 나오면 되죠. 목걸이. 목걸이 나오면 됩니다. 진짜 목걸이 나오면 대박이다. 목걸이 나와라 제발. 부탁이다. 한 방에 끝내자. 진짜 한 방에 끝내자. 목걸이 나오면 됩니다. 목걸이. 목걸이 나오면 됩니다. 고. 목걸이. 목걸이. 목걸이! 잠시만요. 귀걸이 없고요. 역시 한 번에 되기는 어렵죠. 그죠? <laughs> 한 번에 되는 건 어렵죠. 맞아, 맞아. 한 번에 되는 거는 솔직히 욕심이죠. 자, 기타, 아니, 장신구 변환, 불멸, 귀걸이를 목걸이로, 귀걸이를 목걸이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귀걸이를 목걸이로.
아, 이건 그거 해야 돼. 그거 합시다. 과연. 고고! 가자! 나왔다. <laughs> 나왔어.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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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대박. 대박. 나왔어. 나이스. 나이스. 델롬델. 델롬델. 나이스. 감사합니다. 부장님 감사하고요. 코치님 감사하고요. 채가님 왜 울죠? 왜 웃어요? 왜 울어요? <laughs> 이렇게 되나요? 이게 되나요? 이렇게. 그러면 한번 올려까지 볼까요? 올려봅시다. 올려봅시다. 60개만 씁시다. 60개 쓸게요. 60개. 갑니다. 50개. 40개. 30개. 20개. 10개 남았어요. 50번만 더 할까요? 저 61번인가 했거든요. 50번만 더 할게요. 50번만. 50번만 더 할게요. 야, 뭐야. <gasps> 뭐야? 10번? 10번에 2개 들어왔어. 10번. 잠깐만요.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가면 끝까지 해도 안 올라가요. 잠시만요. 제가 해봐서 알거든요. 이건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됐죠. 봤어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laughs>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불멸을 하나로 3개 만드는 방법. 불멸을 하나로 도감을 채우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불멸 이렇게 이렇게 하는 방법입니다. 다들 참고하시고요. 혹시라도 나는 불멸을 도감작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하시는 분들 저처럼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권장하는 건 아니지만 저는 살짝 추천해요. 살짝 추천합니다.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 혹시라도 제 영상이 유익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끝!